발표와 토론. 이번 시간에는 프레젠테이션의 설계에 대해 학습하겠습니다. 프레젠테이션을 위한 주제는 어떻게 고안해야 할까요? 만약 특정한 주제로 발표를 하기 위해 필요한 자료는 무엇일까요? 또한 발표를 위한 시각 자료를 만들 때에는 어떠한 원칙을 지켜야 할까요? 프레젠테이션의 주제를 선정하였다면 그에 맞는 내용을 구성하고 그 내용을 효과적으로 전달하기 위한 화면을 구성해야 하는데요. 그럼 지금부터 프레젠테이션의 내용 구성과 화면 구성 원칙, 그리고 화면 구성 원칙을 토대로 구체적인 유의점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과 함께 발표와 토론을 학습할 김주리입니다. 이번 시간의 학습 내용은 프레젠테이션의 내용 구성, 프레젠테이션 화면 구성의 원칙, 프레젠테이션 화면 구성의 유의점입니다. 여러분은 이번 학습을 마치고 나면 프레젠테이션의 내용을 구체적으로 설계해 볼 수 있고, 프레젠테이션 화면 구성의 원칙을 설명할 수 있으며, 프레젠테이션 화면 구성의 원칙에 입각해 구체적 유의점을 파악하여 프레젠테이션 화면을 구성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학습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프레젠테이션의 내용 구성.
프레젠테이션의 내용은 어떻게 구성해야 할까요? 먼저 서론은 대체로 자기소개와 인사말, 주제 환기 및 문제 제기와 아웃라인 제시로 전개됩니다. 그중 주제 환기에서는 도입 부분에서 전개될 내용과 관련된 화제를 제시하여 청중의 관심을 유도하며 앞으로 전개될 내용을 암시하는데요. 발표자는 서론을 구성할 때 청중들이 마음속으로는 저마다 중요한 문제를 생각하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따라서 서론으로 청중들의 주의력을 프레젠테이션으로 끌어당겨야 하며 청중들이 들이는 시간과 주의력을 아깝지 않게 느끼도록 만드는 것이 중요하죠. 또한 서론에서는 반드시 목차, 즉 아웃라인을 제시해야 하는데 이는 청중에게 앞으로 전개될 내용의 개요를 보여주기 위함입니다.
그렇다면 도입 부분에서 주의해야 할 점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첫째, 본론이나 종결 부분보다 내용이 길어서는 안 되고, 둘째, 주제의 초점에 벗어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이러한 서론은 PIP 공식을 사용해서 만들 수 있는데요. 프로포즈를 의미하는 P는 왜 이 프레젠테이션을 준비했는지, 어떤 결과를 기대할 수 있는지이고, importance의 I는 이 프레젠테이션은 당면한 문제와 무슨 관계가 있는지입니다. 마지막으로 프리뷰의 P는 프레젠테이션의 구성과 실시간의 상황을 미리 예측하는 준비가 있어야 하고, 목차나 전체 내용의 개략적인 소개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본론의 내용 구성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본론에서는 전달 혹은 설득하고자 하는 내용의 핵심을 잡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리고 둘째, 본론의 내용에서도 내용의 경중이나 내용량의 다소가 있다면 유연하게 본론의 양을 조절해야겠지만 되도록이면 내용을 균등하게 배분하여 청중으로 하여금 통일감을 느낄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으로 셋째, 프레젠테이션 자료를 만들 때에는 핵심 내용의 슬라이드부터 만들어야 하는데요. 이는 발표 시간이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핵심 내용을 제시하는 것에 충분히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핵심 슬라이드가 만들어진 후 부차적인 내용에 대한 슬라이드를 만들고 표지 및 목차, 참고자료 슬라이드도 잊지 말고 작성하도록 해야 합니다. 그리고 넷째, 프레젠테이션의 목적이 주장이나 설득에 있다면 그 의견을 뒷받침할 수 있는 적절하고 충분한 논거를 제시하고 일관성 있게 논리를 전개해야 설득력이 있고, 다섯째, 본론은 도입 부분에서 제시한 주제를 벗어나지 않도록 신경 써야 합니다. 만약 그렇지 않을 경우 논리 비약이나 주제 일탈로 인해 프레젠테이션 전체의 통일성이 깨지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본론 부분은 프레젠테이션 전체 시간의 60% 이상을 할애해야 하므로 다양한 사례와 자료들로 흐트러지기 쉬운 청중의 주의를 환기시키도록 해야 합니다. 프레젠테이션 내용 구성의 마지막인 결론 단계는 발표자가 프레젠테이션의 목적을 이룰 수 있는 마지막 기회인데요. 이 단계에서는 본론의 내용을 요약하고 반복하고 강조하도록 해야 합니다.
이러한 프레젠테이션의 결론에서 반드시 지켜야 할 조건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일관성입니다. 이는 본론 부분에서 실수로 내용을 잘못 설명했다고 해서 마무리 단계에서 이것에 대해 부연 설명을 하거나 다시 정정하려고 한다면 시간이 길어지고 청중에게 혼란을 주게 되므로 준비한 결론만 확실하게 말하도록 해야 합니다. 그리고 결론은 특히 발표 시간 제한을 지켜야 하기 때문에 제한된 시간 내에 발표를 마무리할 수 있기 위해서는 결론을 유연하게 가져갈 필요가 있습니다. 가령 본론까지의 발표로 이미 제한된 시간을 거의 채웠다면 결론을 생략할 수도 있고, 그렇지 않다면 결론을 자세히 발표할 수도 있죠. 또한 프레젠테이션을 마치면 청중의 질문을 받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즉, 결론 단계에서는 이러한 시간까지 최선을 다해 깔끔하게 마무리해야 하는데요. 이때 성의 없이 건성으로 대답해서는 안 되며 최대한 성의와 예의를 갖추어야 하는데요. 대답하기 어렵거나 곤란한 질문일 경우에는 개괄적인 대답만 한 뒤 시간 관계상 다른 질문자에게도 기회를 줘야 하기 때문에 프레젠테이션이 끝나고 따로 설명을 하겠다고 말하고 마무리를 하시면 됩니다.
돌발 퀴즈. 문제를 읽고 O 또는 X를 클릭해주세요. 프레젠테이션 화면 구성의 원칙.
프레젠테이션에서는 시각 자료를 잘 만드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한데요. 이는 발표 내용을 전달하는 데 있어 청각보다 시각에 의존하는 것이 더 효율적이기 때문입니다. 특히 시각화는 청각과 시각을 동시에 자극함으로써 그 말과 이미지가 함께 전달되어 강력한 영상으로 오랫동안 기억되게 만드는 기능을 하죠. 사람이 가진 오감 중 정보 전달력과 기억력은 후각, 미각, 촉각, 청각, 시각 순으로 높아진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각을 자극하고 활용하는 것이 가장 큰 효과를 낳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프레젠테이션 슬라이드를 만들 때에는 어떤 원칙에 입각해서 화면을 구성해야 할까요? 프레젠테이션 화면 구성은 세 가지 원칙은 알기 쉽게, 간결하게, 인상 깊게입니다. 그럼 하나씩 자세히 살펴볼까요?
프레젠테이션 화면 구성의 원칙 첫 번째는 알기 쉽게입니다. 프레젠테이션의 내용을 알기 쉽게 화면에 구성하기 위해서는 체계적인 틀을 세워 한눈에 전체 내용을 알 수 있도록 해야 하고 분명하고 일목요연한 표현을 사용해야 합니다. 또한 이해하기 쉬운 어휘를 사용하고 만약 전문어를 사용할 때에는 설명을 붙여야 하며 반드시 슬라이드 제목을 붙여야 합니다. 프레젠테이션 화면 구성의 원칙 두 번째는 간결하게인데요. 프레젠테이션의 화면을 간결하게 하기 위해서는 불필요한 내용은 제거하고 간결한 단문을 사용하거나 어구를 사용하여 서술하여 핵심만 간단히 언급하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세 번째 원칙은 인상 깊게입니다. 프레젠테이션을 인상 깊게 하기 위해서는 흥미와 관심을 끌 수 있는 화제를 서두에 제시하고 풍부한 사진 자료 및 동영상 자료를 활용하여 화면을 구성해야 합니다. 또한 자료를 제시할 때는 입체화 기법을 사용하고 강조할 부분에 대해서는 색채를 사용하거나 도식화하여 화면을 구성해야 합니다.
프레젠테이션 화면 구성의 유의점.
이번에는 프레젠테이션 화면 구성의 유의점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유의점은 파워포인트는 프레젠테이션을 도와야지 혼란을 일으키면 안 됩니다. 따라서 발표자는 시각과 청각을 일치시켜야 하는데요. 이것은 청중이 보고 있는 것을 반드시 들려줘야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만약 발표자가 하는 말이 스크린에 반사되지 못하면 그 발표는 실패로 돌아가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발표자가 말한 내용을 쉽고 간단하게 보강하는 대신 새롭고 부수적인 내용을 슬라이드에 담아낸다면 청중에게 버거운 프레젠테이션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발표자는 제시된 단어나 도표 그리고 차트가 실제 말하는 내용을 보강하고 뒷받침하는지 꼭 확인해야 합니다. 프레젠테이션 화면 구성의 두 번째 유의점은 단어는 재미있게, 개수는 적게, 크기는 크게 해야 하는데요. 슬라이드는 발표자의 생각을 청중에게 조금이라도 더 주입시키는데 도움을 주는 도구여야 합니다. 이는 청중이 읽기 쉬운 단어를 사용할수록 발표자는 물 흐르듯이 프레젠테이션을 진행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슬라이드에 들어갈 단어의 개수는 적게, 크기는 크게 해야 함을 기억하는 것이 좋은데요. 즉, 단어의 크기는 최소 16포인트 이하로는 내려가지 않도록 하고 단어의 개수는 적게 하면 할수록 청중이 핵심 문구와 그것을 뒷받침하는 주장을 이해하는 속도가 더욱 빨라집니다.
또한 화면에 나오는 말은 되도록이면 역동적인 동사나 형용사 또는 부사를 사용하도록 해야 하고 청중을 지루하게 만들지 않기 위해 슬라이드마다 활기 있고 의미 있는 제목을 달아야 하는데요. 비효과적이고 지루한 제목은 기대감을 불러일으키지 않으며 청중의 이해가 쉬울지는 몰라도 그 이상의 기능은 없습니다. 다음으로 평범한 제목은 청중 스스로가 앞으로 무엇을 듣게 될지 그리고 관심을 기울여야 할 부분이 무엇인지 예감할 수 있지만 주의를 기울여야 할 특별한 이유는 없습니다. 그렇다면 강렬한 제목은 어떨까요? 강렬한 제목은 청중들이 앞으로 무엇을 듣게 될지 알 수 있으며 또 주의를 기울여야 할 명확한 이유도 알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스크린에 투영된 단어가 발표자의 입 밖에 나오는 말을 보강하도록 만들어야 합니다. 이는 발표자의 하는 말과 화면에 나오는 말이 정확히 일치할 필요는 없지만 발표자가 하는 말 가운데 정말 도움이 될 만하고 강렬한 말만 골라 화면에 비추면 그 효과는 크다는 것입니다. 프레젠테이션 화면 구성의 세 번째 유의점은 청중은 글자체가 깔끔한 화면을 요구한다는 것입니다. 글자체는 청중에게 가장 노출되어 있는 시각적 요소로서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큰 제목, 작은 제목, 본문, 특별 삽입문 등 각각 쓰이는 곳마다 글자의 크기를 일정하게 맞추어주는 것은 화면을 깔끔하게 만드는 효과가 있는데요. 기본적으로 이들의 글꼴은 통일해 주어야 합니다. 특수한 상황이 아니라면 명조 계열의 글꼴보다 고딕 계열의 글꼴을 사용하는 것이 가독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또한 주위의 색과 명도가 대비되는 색을 사용해 눈에 잘 보이도록 해야 하지만 원색 계열의 현란한 색을 사용하는 것은 청중의 눈을 피곤하게 할 수 있으므로 지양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으로 프레젠테이션 화면 구성의 네 번째 유의점은 차트와 도표는 간단하게 넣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청중은 정성 들여 만든 차트와 도표에 감탄하는 것이 아니라 경향이나 추세 또는 사건들을 간단하고 알기 쉽게 알려주는 능력에 더 감탄하죠. 그러므로 차트와 도표가 있는 슬라이드는 보기 쉽게, 간단하고 깔끔하게 구성해야 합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유의점은 배경도 간단하게 넣는 것인데요. 배경을 넣을 때 되도록이면 간단한 배경을 사용하고 또 화면에 비치는 단어의 효과를 적절히 살려줄 수 있는 배경을 사용해야 합니다. 또한 내용을 혼란스럽게 하는 배경은 역효과를 낼 수 있으니 주의하는 게 좋습니다.
또한 여섯 번째 유의점은 애니메이션 효과는 적당히 사용해야 하는 것인데요. 적당한 애니메이션 효과의 사용은 청중의 주의를 환기시키고 중요한 내용을 강조할 수 있는 수단으로 사용되고 적절히 사용하면 역동적인 프레젠테이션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과도한 애니메이션 효과의 사용은 분위기를 산만하게 만들고 내용이 아닌 애니메이션 자체에 더 청중을 집중시킬 수 있으므로 사용의 강도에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그러므로 애니메이션 효과는 꼭 필요한 곳에 한 번씩 사용하는 것이 중요하고 본문 같은 경우는 애니메이션을 화려하게 사용하지 않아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살펴볼 유의점은 사전 예행 연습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발표문과 시각 자료 작성이 끝난 후에는 자료와 내용이 일치하는지 등을 점검하기 위해 발표 연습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때 점검할 사항으로는 한정된 시간을 충분히 활용했는지, 말의 빠르기나 크기는 어떠한지, 발표문에서 빠진 내용은 없는지, 충분히 청중을 배려하는 발표를 하고 있는지 등을 점검해야 하죠.
돌발 퀴즈. 문제를 읽고 O 또는 X를 클릭해주세요. 지금까지 학습한 내용을 퀴즈를 통해 확인해 보겠습니다. 시작 버튼을 클릭하세요. 지금까지 학습한 내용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학습을 상기하면서 내용을 확인해 보세요.
수고하셨습니다. 이것으로 프레젠테이션의 설계에 대한 학습을 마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프레젠테이션의 실제에 대해 학습하겠습니다.